안녕하세요. 봉사하쇼 좋은 수다의 새로운 엠씨 손유진, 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조유경입니다.
봉사하쇼 좋은 수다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올해에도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봉사하쇼 좋은 수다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자원봉사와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와 설렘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 서귀포 삼성여자고등학교, 제주영상문화산업진흥원,
그리고 서귀포시 자원봉사자분들과 함께 그려내는 SV-Archive 프로젝트 봉사하쇼 좋은 수다 십이 화.
당신이 있어 오늘도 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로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돕기도 하고 때로는 지구 환경을 지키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실천하시는 분들을 모셔봤습니다.
봄의 따스함과 설렘을 닮은 자원봉사단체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회의 이영숙 회장님과 이창숙 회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귀포 여성자원활동센터 회장 이영숙입니다. 오늘 이렇게 봉사하쇼 좋은 수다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 회원 이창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운 봄처럼 자원봉사 스튜디오를 찾아주신 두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분께서는 현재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회에서 자원봉사활동을 실천하고 계시는데요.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회는 어떤 곳인가요?
어, 저희 자원봉사는 어, 우리의 새로운 미래의 사회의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지역의 어려운 이웃과 소외계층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나누고 그들의 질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순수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평생학습센터에 등록된 최초의 동아리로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회원 삼십여 명이 소외계층 대상으로 이십사 년 동안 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성교사 요양원, 어, 목욕봉사와 올레시장 놀이터에서 사랑의 밥차, 그리고 북초등학교 투명 페트병 재활수거 등 일 년에 사십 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데요. 직접 실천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창순 봉사자님께서는 자원봉사회 회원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활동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자원봉사회의 산 역사, 산 증인으로서 자원봉사회의 역사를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 년대에 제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온전히 육아를 하면서 기쁨을 느끼기도 했지만 사회적 봉사활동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옆집 언니 권유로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에 등록을 하고 자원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요셉 양로원과 서귀포여고 옆에 있는 작은 예수에서 주로 활동을 했는데요. 성요셉 양로원에서는 어르신들이 말벗과 미술 활동을 하였으며, 작은 예수에서는 청소 및 밑반찬 만들기 활동을 했습니다.
네, 사회를 위해서 정말 많은 봉사활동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원봉사회 소속 모든 회원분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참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을 그려나가고 계시는데요. 두 분께서는 수많은 봉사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성요셉 요양원 목욕봉사를 갔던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목욕봉사하는 동안 치매를 앓고 있는 친정엄마 생각이 나면서 어, 내가 이들에게 작은 손길을 내밀면 그 누군가도 나의 엄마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어르신들 뵈러 갈 때면 제일 앞장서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봉사활동이 멈춰 아쉬움도 있었지만 다시 뵐 어르신들 생각에 설렘이 가득합니다. 왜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있다면 변함없는 마음이라고 하잖아요. 저 또한 변함없는 마음으로 이웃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대정에 있는 천사의 집 어린이들과 신화월드 내 워터파크에 갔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천사의 집 어린이들이 정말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보면서 저 역시 천사들 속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후 어린이들이 또 가고 싶다고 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다시 가지 못해 아쉬웠습니다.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그날이 얼마나 행복했던 시간이었는지 더 느꼈기에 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네, 제가 실천한 봉사활동을 통해서 도움을 받은 분들을 보면 정말 뿌듯하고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리고 봉사자님들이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갖는 마음가짐이 정말 멋지신 것 같습니다. 오늘 자원봉사의 대가이신 두 분을 모셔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회 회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오랫동안 자원봉사를 했던 일들을 되돌아보니 봉사였지만 오히려 저에게 힐링을 주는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회원분들도 부담을 가지지 않고 자주 봉사에 참여하면서 제가 느꼈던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누가 알아주지도 않았는데도 묵묵히 밝은 웃음으로 나눔과 사랑을 실천해 신 노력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역의 어려운 이웃과 소외계층, 또 지역사회 문제 해결하는 데 나가면서 질적 성장과 발전이 필요한 부분에 빛과 소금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있어 회원님들이 지속성을 가지고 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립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해 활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번 인터뷰를 계기로 자원봉사에 관심을 좀 가지고 더 열심히 실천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봉사자님 말씀대로 자원봉사를 참여하면서 봉사자님이 느꼈던 즐거움을 저도 느껴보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따뜻한 봄이 되어주는 일, 그게 바로 자원봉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유경 엠씨님, 이 시간을 통해서 자원봉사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자원봉사 활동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 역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봉사활동을 해봤던 경험이 없어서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잘 알 기회도 없었는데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많은 걸 알게 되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자원봉사 스튜디오를 찾아주신 서귀포시 여성자원활동센터 자원봉사회 이영숙, 이창순 두 봉사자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봉사자님, 앞으로도 자원봉사 활동을 하시면서 매일매일이 따뜻한 봄날과 같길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자원봉사자들 덕분에 오늘도 내일도 따뜻한 봄입니다.
지금까지 봉사하쇼 좋은 수다였습니다.
모두 모두 봉사하쇼.
좋은 수다.
좋은 수다.